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역대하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이유 없는 무덤입니다. 오늘 시월 말인 역대하 삼십육 장을 마지막으로 역대기서의 묵상을 마무리하는데요. 오늘 말씀뿐 아니라 역대기 전반에 걸쳐 가지고 있는 사상이 있습니다. 하나님 경외입니다. 열왕기서와 역대기서에서 자주 등장하는 문구가 있는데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라는 문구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루고 있는 이 역사사관의 중심 관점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가 악한가가 중심입니다. 오늘 역대기 삼십육 장의 배경은 이미 북이스라엘은 멸망한 상태이고 또 그리고 남은 마지막 남은 남유다 역시 요시야 왕의 사후 급격히 몰락하고 결국 멸망하는 모습을 간략히 기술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국제 정세를 간단히 이해하시면 좋은데요. 이스라엘은 양쪽 아래 위로 애굽과 바벨론이라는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이들은 이 힘의 대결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었고 한 번은 애굽에게 그리고 뒤이어 세 번은 바벨론에게 공격당함으로 이스라엘 나라는 멸망합니다. 삼십육 장의 내용을 간략히 정리하면 요시야 왕 이후 백성들로부터 왕으로 추대된 여호아하스 왕은 세 달 만에 애굽 왕 느고의 힘으로 폐위되고 애굽으로 잡혀갑니다. 애굽 왕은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웁니다. 당연히 이는 애굽의 꼭두각시 왕이었겠죠. 그렇게 세워진 여호야김 왕을 바벨론이 와서 바벨론으로 잡아갑니다. 성전의 기물들도 싹 빼앗아 갑니다. 이 부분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요. 여호야김 왕의 아들 여호야긴을 왕으로 세웁니다.
여호야긴 왕 역시 세 달 만에 바벨론으로 또 끌려갑니다. 그리고 그의 숙부 시드기야가 왕이 됩니다. 역대기에는 나오지 않지만 시드기야 역시 비참하게 유린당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가 최후를 맞이합니다. 바벨론의 칼날은 남녀노소, 병약한 사람 가리지 않고 향했고 성전과 도시는 완벽하게 파멸됩니다. 이런 비참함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모두 악을 행하였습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야김이 하나님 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구 절입니다. 여호야긴 왕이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렸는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십일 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시드기야가 왕 위에 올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도 겸손하지 않았다. 왕들은 한결같이 하나님 보시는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들의 결국은 무엇이었을까요? 멸망입니다. 구약의 창세기의 족장시대와 사사기의 사사시대, 그리고 이후 왕정시대라는 이스라엘 역사의 흐름 속에서 한결같이 강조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그건 대표성입니다. 족장의 선악, 사사의 선악, 왕들의 선악은 그 시대의 이스라엘을 대변하기도 했고 리더, 리더 자체가 백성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악했다는 말은 온 백성 역시 악했다는 대표성을 띤 언어였고, 족장이 하나님을 따랐다는 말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따랐다는 대표성을 띤 주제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로 이 말씀을 적용하면 어떨까요? 네, 교회 리더의 악함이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닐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이게 공동체 의식입니다. 지도자의 일탈과 악함이 온 나라의 영성의 수준, 온 교회의 흐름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간혹 아닌 곳도 있겠죠. 하지만 오늘 역대기를 통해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우리가 가져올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대표성과 공동체성입니다. 이 책임을 누구도 면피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오늘날 간혹 변질된 목회자, 일탈한 공동체 리더들의 악함을 개인의 악함으로만 치부할 수 없습니다. 삼십육 장, 삼십육 장 구 절에 여호야긴 왕은요, 왕이 될 때 여덟 살이었습니다. 어린 아기입니다. 그리고 세 달을 치리했습니다. 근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니요.
다른 왕들 역시 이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이걸 무엇으로 설명할까요? 개인의 악함이요? 일탈이요? 왕들과 같은 리더들이 잘못해서 죄 없고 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했다고 보아야 할까요? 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표성이라고 보시면 어떨까요? 그러면 해소되는 의문점들이 많습니다. 선을 행하고 열심히 주님을 믿는 성도들과 백성들 입장에서는 다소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만 대표성은 공동체, 공동체성을 담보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사람 개개인은 착한데 국가가 전쟁 선포를 하게 되면 온 국가가 전쟁을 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때문에 책임의식과 공동체 의식으로 철저히 무장되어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러면 오늘 말씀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이유 없는 무덤은 없지만 소망까지 끊어진 것은 아니다라고 기억하시죠. 역대기를 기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역대기를 저자는 어떻게 마무리하고 있을까요? 갑작스런 전개에 당황할 수 있지만 배경을 알고 있는 당시의 독자인 포로 이후의 백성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아멘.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했다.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였던 것이다. 말씀의 성취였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포로 생활 동안 궁금했을 겁니다. 왜 우리 민족은 포로인가? 자신들의 기원을 찾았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칠십 년 포로에 대한 예언은 부담이었지만 포로 생활 끝 무렵에 사람들에게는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 땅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칙령으로 되돌아오게 되었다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보여주시는 사건이었던 것이죠. 주님의 주권으로 이스라엘은 회복된다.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한 회복이 한순간에 회복된다. 고레스 왕은 이렇게 호소합니다. 하나님 백성이라 생각하는 너희는 모두 주께 올라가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시월 한 달을 마무리하며 긴긴 역사의 여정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주님을 소망하는 신실한 꿈터 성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